제가 일반적으로 썼던 타이라바 매듭을 한번 보여드리도록 할게요. 보통 이렇게 타이라바 이 헤드가 있고요. 그리고 이렇게 스커트가 있습니다. 그리고 바늘이 있죠. 이런 식의 이제 여러 타이라바의 종류들이 많이 있는데, 기본적으로 이제 이 타이라바를 이어주는 어, 이게 쇼크 리더라고 가정을 할게요. 눈에 잘 보이기 위해서 합사줄로 일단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 안에 원을 넣습니다. 그래서 이 안에 원을 넣어서 이 부분을 결속시켜주면서 우리가 타이라바를 운영을 할 텐데, 이렇게 한 줄이 묶이게 돼도 저는 뭐 여태까지 낚시하는데 무리는 없었어요. 근데 어느 순간부터 어 내가 조금 큰 물고기 또는 어 매듭에 대한 강도에 대해서 조금 제가 어 고민을 하게 됩니다. 그러다 보니까 어 이 한 줄이 아니라 예를 들어 이렇게 두 줄이 들어가서 이 매듭을 하면 어 기본적으로 한, 하나의 줄보다는 두 줄로 이렇게 묶었을 때 강도가 더 강해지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뭐 제가 원래 일반적으로 쓰는 매듭법을 로 하기도 하지만 뭐 보통 일반적으로 이렇게 해서 두 줄로 이렇게 하면서 이 원 안에 이런 식으로 이렇게 두 줄로 매듭을 하기도 했습니다. 자, 이렇게. 그런데 이렇게 매듭을 할 때 여기에 매듭이 만약에 조금 꼬이거나 어느 한쪽으로 치우쳐진다면 이 매듭이 한 줄 하는 것보다 더 약한 경우가 발생되는 것 같다라는 느낌을 받았어요. 낚시를 하면서. 어, 그래서 이 낚시를 그러면 이 두 줄을 묶을 때 어떤 식으로 묶어야 될까? 최근에 낚시를 갔다 오면서 저는 강도가 굉장히 강하다고 생각을 했는데 어, 매듭을 할 때 있어서 이거를 꼼꼼하게 생각하지 않으면 오히려 한 줄로 묶는 것보다 두 줄로 묶었을 때가 더 강도가 약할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어, 매듭에 대해서 연구를 하게 됩니다. 그래서 어, 물론 정답은 아닙니다. 하지만 어, 저만의 이제 노하우고 저만의 이제 저만의 이제 방법이다 보니까 여러분들 참고하셔서 하시면 되겠고요. 자, 어, 들어보시고 어, 마음에 드신다 하시면 그렇게 활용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한 줄이 들어갔다가 다시 나, 들어오면서 두 줄로 하셔도 되고요. 한 번에 이렇게 두 줄로 준비를 해서 한 번에 넣어주셔도 좋습니다. 자, 이 원 안에 이 타이라바를 이제 이, 이 쇼크 리더 목줄과 함께 결합을 시켜주셔서 낚시를 하면 되겠는데요. 자, 이 처음에 이제 처음 하시는 분들은 이 나와 있는 줄 좀 길게 십 센티미터 정도 해주시는 게 나중에 낚시하는데 이제 매듭하는데 훨씬 더 결속하는데 더 도움이 되고 좋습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포인트 말씀드렸죠. 밑에서 위로 하셔도 되고요. 위에서 밑으로 하셔도 됩니다. 다만 이 위에서 먼저 하시게 된다면 감으신 다음에 위에서 들어가는 게 더 좋고요. 자, 밑에서 하시게 되면 밑에서 이렇게 감고 밑에서 위로 해주시는 게 조금 더 결속되는 부분이 강도면이 더 좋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해볼게요.
자, 원을 만들어 주시고요. 그리고 왼손과 오른손 지지를 해주는 게 편한, 좋습니다. 자, 이렇게 원을 만들어 주시고 지지해 주신 다음에 한 번, 두 번. 어, 이, 이 라인이 굵기 때문에 전 두 번만 하겠습니다. 보통 어, 십육 파운드로 했을 때 두 번에서 세 번 정도 하면 어, 딱 적당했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마지막에 이 라인이 밑에서 위로 올라가 주면서 팔자 매듭이 될 수 있게끔 팔, 팔자 매듭이 되면서 조금 더 라인의 강도가 어, 결속되면서 우수해집니다. 그리고 여기에 마찰열을 줄이기 위해 물 또는 침을 발라주시면 좋고요. 자, 마지막에 됐을 때 이 라인들이 어, 밑으로 쏠리지 않고 위에서 차근차근히 쌓일 수 있게끔 어, 그런 것들을 이렇게 잡, 컨트롤 해주면서 해주시는 게 어, 이 매듭의 강도를 어, 더 유지할 수 있는 저는 방법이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그래서 매듭을 골고루 당겨주시면서 매듭의 강도를 직, 매듭이 올바르게 쌓일 수 있, 있었, 있도록 해주시는 게 전 무엇보다 중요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만약에 이런 부분을 신경 쓰지 않는다면 한 번 묶는 것보다 강도가 더 약해질 수 있다는 점 말씀드립니다. 제가 실제로 낚시를 해보면서 어, 이런 부분을 신경 안 썼을 때 뭐 예를 들어서 매듭이 이쪽에 쏠리거나 이쪽이 양분되거나 했을 때 매듭이 더 오히려 터지는 경우가 좀 더 많았던 걸로 기억합니다. 그래서 매듭을 해주실 때 항상 이런 부분을 신경 써서 해주시면 좀 더 강도 있는 매듭으로 조금 더 어, 재밌는 낚시 하실 수 있을 거고요. 혹시나 인생 고기를 걸었을 때 이렇게 매듭을 이런 부분을 신경 써주신다면 아주 좋은 어, 낚시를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자, 이상입니다. 더블 클린치 노트 매듭이었고요. 즐겁고 재밌는 낚시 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